변화의 바람이 붑니다. 시대의 변화, 환경의 변화, 경제의 변화. 변화에 발맞추어 언제나 올바른 방향을 찾아가는 LH가 건설문화 혁신의 바람을 주도합니다. 건설 산업은 계약구조에서부터 발주자, 수급인, 하수급인 등 다양한 주체가 참여하는 다단계 수직구조로 불공정 관행에 대한 변화가 요구되어 왔습니다. 주 52시간 근무제, 코로나, 미세먼지, 스마트 건설 기술 등의 환경 변화와 일자리 창출과 동반 성장 등 공적인 역할이 강조되면서 건설 산업 전반에 변화의 바람이 시작되었습니다. 국토교통부, 감사원, 기획재정부 등 건설 관련 주요 정부 부처에서는 건설산업 혁신 방안을 마련하여 추진 중에 있습니다. LH는 이러한 시대 변화에 앞장서 수십 년간 정체되어 있던 건설산업에 혁신적 변화를 일으키며 다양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LH는 공정건설 환경 조성 및 정부 기조 대응 등을 위해 2017년부터 현재까지 건설문화혁신 TF팀과 건설문화혁신센터를 운영해왔습니다. 먼저 건설기술본부장을 중심으로 건설문화혁신 TF팀을 구성하여 실효성 있는 제도 개선 과제 발굴과 적극적 실적 관리를 시행하고 있으며, 건설산업 분야별 지식과 경험을 보유한 외부 전문가들의 참여를 통해 균형감 있는 과제 수립과 실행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또한 내외부 건설 분야 모든 참여자의 원스톱 의견 수렴 창구인 건설문화혁신센터는 방문, 이메일, 간담회 등을 통해 들어온 의견을 5일 내에 회신한다는 기본 원칙을 지키고 대면 상담 활성화를 위한 찾아가는 혁신센터 운영, 지역본부의 공사감독 스마일 리더를 통해 적극적인 소통과 제안을 유도했습니다.
특히 2020년에는 3년간의 다양한 노력들로 조성된 건설혁신 문화를 기반으로 공정문화 정착, 미래기술 선도, 행정업무 혁신이라는 3대 목표를 설정하고 세부 29개 혁신 과제를 발굴 및 수행하였으며, 의식 혁신을 위해 Right Way, Right Future 캠페인을 전개하여 내부 직원 및 건설 관계자부터 체질 개선이 이뤄질 수 있도록 하여 건설 산업에 대한 대국민 인식을 긍정적으로 개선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관련 업계와의 동반 상생 및 직접 소통을 위해 다양한 간담회를 주최하고 스마트 건설 기술 발전을 위해 KICT 한국건설기술연구원과 업무 협약을 맺었으며, 중소기업의 다양한 지원을 위한 K테크 축전, 건설 현장의 일본어를 대체하는 우리말 쓰기 운동, 특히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해 건설 현장 기성 지급일 단축, 보건 마스크 지급, 유동성 위기관리 핸드북 발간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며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4년간 혁신의 바람을 이끌어온 건설문화혁신 TF팀이 발굴하여 추진한 과제는 총 162건으로 연평균 약 40여 건이고, 건설문화혁신센터를 통해 접수된 과제는 총 393건에 달하며 이 중 321건은 적극 검토 반영하여 건설산업의 공정 경쟁 및 상생의 문화를 촉진하는 데 기여해왔습니다. 또한 건설문화혁신활동 출범 당시 불공정 개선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던 한계를 넘어 기술, 안전 분야는 물론 건설 이미지 개선까지 지속적으로 활동 범위를 확대함에 따라 내부 임직원들의 의식 향상과 실질적인 경영 성과에 기여할 수 있었습니다. LH는 혁신을 넘어 미래에도 지속적인 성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더욱 발전된 계획과 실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4년간 수행해온 건설문화 혁신 활동에 대해 건설문화 혁신 활동의 성과 평가 및 성과 관리를 위한 평가 모델을 구축하였고, LH 건설 사업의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연구기관의 협업을 통해 중장기 발전 로드맵 수립 등 지속발전 가능한 건설문화 혁신 활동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단순한 제도 개선에서 벗어나 건설 관련 종사자의 의식을 개선하는 교육과 공식 홈페이지 등 소통형 플랫폼 구축, 공정문화 선도를 위한 LH 내부 의식 혁신 및 대외 홍보 강화 등 적극적인 실행을 통해 미래 성장을 이뤄나가겠습니다. 변화의 바람을 넘어, 혁신의 바람을 넘어, 미래 성장의 바람을 넘어 올바른 건설 문화의 바람을 일으키겠습니다.